자, 시작.
여러분 안녕하세요, 다니엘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지금 바다에 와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
어떤 물고기 잡을 건가요?
대어 잡아야죠. 엄청 큰 물고기 잡을 겁니다.
자, 이건 뭐죠? 미끼가 오늘 미끼가 뭔가요?
지렁이에요, 지렁이.
개지렁이. 어찌 잘 봐. 아니야, 다니.
아니 진짜. 다리가 아픈데? 아이씨, 뭐하는데?
네, 자.
바늘에! 아!
이씨, 엄살 피우기는. 뭐 잡았는지 얘기해줘.
이건 뭐야 이거? 자, 여러분 저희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. 지금 아직 애기예요, 어린 애기.
얘기해줘.
자, 여러분 지금 저희가 물고기 두 마리 잡았습니다.
다니.
보세요.
우와, 좀 크다 얘. 아까 꺽지처럼 생겼네. 얘 좀 애기고.
힘 잘 나요.
오. <laughs>
자, 여러분 저희가 또 잡았습니다, 물고기를.
이야. 얘는 조금 크다. 야, 넣자마자 바로 <laughs>
여러분 느낌이 나는 거야.
넣자마자 바로 나왔어. 이야.
힘이 좀 있네, 애들도.
이야, 두 마리. 입질 와?
한 번 왔어.
나왔어?
세 번 정도 왔어.
오는 것 같은데?
들어볼까요?
응, 입질 있으면 들어.
아까 두 번 왔는데 한 번 더 와야 돼.
지렁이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없어졌을 수 있어.
야,
오, 잡았네.
잡았어? 아니, 어느새 내가 고개 좀 옆으로 돌렸더니.
예. 기분이 어떤가요?
좋아요.
<laughs> 몇 마리 잡았죠 지금?
한 10마리 넘게 잡았어.
우와, 한 13마리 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오늘 목표 몇 마리인가요?
30마리 정도.
<laughs> 입질 와?
아니, 우와, 진짜 제일 크다. 우와, 감성돔 같다.
뭐야, 얘는.
감성돔 같은데? <gasps> 대박인데, 감성돔 잡았어, 다니엘. <laughs> 말을 좀 해. <laughs>
여러분, 제 물고기 잡았는데 이게 감성돔이래요.
우와. <gasps> 감성돔이야, 감성돔.
들어봐, 빼기. 들어봤어.
가시 안 찔리게 조심해.
아, 어우씨. 못하겠다, 아빠가 해.
네, 노을이 진다고 설명해줘. 자, 지금 입질 상황이 어떤가요?
좋아지고 있습니다.